자, 오늘 펼쳐질 매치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첫 번째 매치는 이만희 팀장의 너덜너덜 팀 그리고 강만식 팀장이 있는 이모 삼촌 팀의 경기를 저희가 먼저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완전 빅매치죠?
그쵸.
예.
양 팀이 뭐 일단 그 대회 참여한 선수들 평가로는 강팀이고 정말 잘하는 팀끼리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만났다라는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 경기가 또 오늘 이렇게 먼저 진행된 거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더더욱 관심을 갖고 지켜보실 것 같습니다.
지금 채팅창에도 나오는데 두 팀의 스크림 승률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스크림 성적 기준 1위와 3위의 대결.
아, 맞습니다.
1위가 너덜너덜 팀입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아니, 스크림 승률이 81.8%예요.
네. 그러니까 물론 멸망전 전통적으로 스크림 도르가 좀 심한 대회이긴 했어요.
와.
유독.
네.
네.
그러기는 했습니다만 어쨌든
자, 그리고 이모 삼촌입니다. 김동아, 주보리, 강만식, 나는 상윤, 하이오 팀입니다.
와, 이 팀도 진짜 멤버가 빵빵하죠.
너무 세다.
예.
특히 이제 강만식 팀장이 미드에 서겠고 일단 아무래도 이제 원딜과 top이 챌린저기 때문에 무게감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그렇죠. 네, top에서 특히 김동아 칸 같은 경우에는 자기 라인에만 한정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좀 저tier들을 쓰거나 본인이 직접 움직이는 플레이를 잘해주고 마지막에는 제리하는 나는 상윤이 확실히 캐리하면서 게임을 끝내는 이런 느낌인데다가 네,
네.
맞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단 스크림 승률 자체가 워낙 높고요. 그리고 이제 가성비 멤버로 구성돼 있다고 관전 포인트에 적혀 있는데 실제로 양 팀이 점수 총합이 높지가 않습니다. 예, 좀 여유 점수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 멤버들이라고 할 만한 그런 상태인 거죠.
승부 예측은 이모 삼촌 팀이
네, 많은 분들이 잼을 이모 삼촌 쪽에 좀
오. 오.
네.
부으셨어요.
던지셨는데요?
네.
거의 뭐 투척하셨는데요?
이야.
아무무가 너 빨리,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스틸은 어차피 안 돼.
너무 빨리 들어갔어? 대박.
이호도 그렇고 보리도 그렇고 너무 쫄지 마. 너무 쫄지는 말고 보리도 막 풀궁 있을 때 있잖아. 어버버 하지 말고 천천히 한번 써봐봐. 파이팅 해보자.
이겨보자.
파이팅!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세주 먹을 것 같은데 아마?
음.
맞아, 제일 좋아할
왜냐면 우리 아니 그러니까 우리 카드 중에 빼면서 이제 자기들도 좋아하니까 이러면 그냥 세주자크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세조 뺐겠죠 여기서?
세주아니?
무당돌 레디?
그거 아니면 뽀삐를, 예, 이게
오!
와,
맞죠.
역시
예.
무당돌!
근데 이러면 세주아니를 주보리는 오늘 또 다음 세트 가더라도 못하는 거잖아요.
당돌!
그러니까 하드 피어리스가 이런 게 진짜 큽니다.
맞아요. 그렇죠. 우리가 그래서 잘 써먹어야 돼요.
네.
아칼리? 나 이러면은 쌀로 좋아.
뭐야?
아니면 내가 그냥 쌀을 먹고 돌릴까? 아니면 원딜 먹을래?
쌀 먹어 돌려도 돼.
쌀 먹고 돌려도 될 것 같아. 원딜 안 내려가도 돼 이거.
상대 거의 잭스 나올 것 같긴 하거든? 그거 생각해서 픽하면 좋을 듯.
잭스
아니면 여기서 나한테 잭스 줄래? 야, 잭스 줘봐.
괜찮아?
근데 생각 괜찮아.
일단 이모 삼촌 이번 경기 밴 픽은요, 1세트보다 훨씬 잘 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밴 픽도 마무리가 됐고 경기 준비도 끝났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 세트 만나보시죠.
이거 그냥 11 계속 끌어도 돼?
응.
그 레오나도 그 그랩하고 그거 해도 되고. 그거.
아.
끌고만 빼는 그거.
네.
아칼리 하고 있는 김동아 선수의 이 라인전 자신감이 확실히 좀 있네요.
맞습니다. 아칼리 대 사일 구도는 서로 스킬을 일방적으로 맞히는 게 좀 중요한 매치업이거든요.
네.
근데 오연 투척검을 잘 맞힌 것 같아요.
애매?
레오나 안 보인다 아직도. 난 좋아.
오케이, 응?
라인 밀리고 있어. 레오나 아직도 안 보여?
얘 뭐야 얘? 어디 간 거야?
레오나 아직도 안 보여?
레오나 미안.
Mid mid mid.
레오나 mid mid.
와.
씨발.
달려들어 버려.
일단 셀 노플.
여기 벌써 와 있어요.
들어가는 라인이라서.
자, 근데 세주랑 같이 오거든요.
네, 의식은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무게중심은 뒤에 있긴 해요.
뭔가 빠지긴 빠질 것 같은데요.
자, 이거 오, 전멸.
빠질 것 같아.
그래도 드리블.
아, 이거 전멸 쓰고도 자칫 잘못하면 좀 위험할 뻔했죠.
야, 그래도 초반부터 노림수를 한번 보여줬었던 너덜너덜 팀입니다.
아니, 지금부터 그냥 노틸도 계속 mid top 세주.
응.
갈만한 듯? 근데 이번에 피오라 템 좀 좋은 상태로 하는 거다. 근데 세주아니 지금 당장은 no궁이고.
그래도 근데 한번 한타 하는 게 낫지 않아?
아, 한타 하자. 아, 하는 건 하는 건데.
우리 조합 좋아가지고 한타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세주 방금 노플이야. 그래 플 썼어 너한테.
썼어.
오케이.
레오나 bottom이고 얘 텔 찍고 왔다.
여기서 한번 사건 일으켜주는 게 좋긴 해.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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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하자.
이거 카이사가 W로 한번 막아줄래 이거 얘?
아, 없어. 3초 3초 3초.
아 막았어.
이거
싸워.
응. 먹고 있어.
아 느려 느려 존나 느려 저기.
형 bottom 갈 생각도 해야겠다.
아 텔 탔다 뭐야.
야, 싸움 볼게 동아 이거 오면.
응.
온다.
야, top 싸운다.
아. 너 2대?
아, 이 안에 이 없어, 이 없어. 얘 응수 없어.
싸우려고 한다 여기 싸우려고 한다.
너 2대면 말해봐. 2대면 말해봐. 봐줄게 아래 봐줄게 아래 봐줄게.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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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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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하나 잡았고.
형 오른쪽으로 나오면서 오른쪽으로 오면서.
해.
세주 노플.
나와줘 나와줘.
세주 노플이고 아칼리 궁은 없고 플은 몰라. 나이스.
쭉 해도 돼.
더 되면 말해줘. 스킬 말해줘.
끝, 끝, 끝.
오케이 끝 끝 끝.
빼자 빼자.
bottom에 이거 잭 텔 찍고 먹는 거 별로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여기까지는 사실 영 너덜너덜 쪽이 오히려 좀 괜찮은 구도로 보였었거든요.
맞습니다.
자크도 생각보다 빨리 녹았고
원하는 위치에 붙들고 늘어지는 플레이가 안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싸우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자크가 태어났어요.
있는 과정에서
부활했어요. 다시. 그러더니 여기서 응? 응?
아니 왜 아직 궁이 있어? 아니 막 챔피언들이 다 죽었는데 왜 궁이 있어? 이거 사기 챔피언 아니야? 네.
이거 피오라 뒤에 계속 끌 테니까 용 바로 칠 생각 해봐. 제 피오라 집탄 못 잡아가지고.
미드 라인 하고 가야 돼. 얘네가 먼저 내려가 살짝.
내가 뭐.
아, 궁 뺐다, 궁 뺐다, 궁 뺐어. 괜찮아, 괜찮아. 궁 뺐어, 궁 뺐어, 궁 뺐어, 궁 뺐어. 궁 없다 상대방.
텔 찍고 올 수 있나?
텔 찍으러 갈게. 아 이거 나한테 온다 쭉.
스펠 쉴드 없어.
쭉 나한테 온다 이거? 아니다. 궁 없다 얘네. 나한테 온다 이거.
아직 안 찼어, 아직 안 찼어. bottom 봐줘야겠다.
응?
tel 찍고 와볼래? 그냥 tel 찍고 와봐. tel 찍고 와봐. 그냥 줘도 돼. bottom 줘도 돼.
bottom 줘도 돼. 야, 용싸움 보자. 용싸움 볼싸움.
용싸움 할 거야, 할 거야.
아칼리 no궁이야.
이거 용쳐야, 용쳐. 너 그거 나 mid 다음에 할 때
tel 찍었다 11을. 아 확인 확인.
뒤로 빼서 먹자.
tel 찍는다 나.
때려 먹자.
아칼리 no궁이야. 아칼리 no궁이야, no궁이야. mid로 tel 찍었다 mid로.
저거 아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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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칼리야.
이거 피오라도 mana 상태 안 좋거든. 이거 그냥 지금 계속 치면 돼.
오면 싸움 볼 거야 이거? 스마 싸움 하고 일단 싸움 볼 거야.
응.
꿀 준비하고.
아래로 좀 뺏어 먹자. 아래로 좀 뺏어. 아래로 좀 뺏어.
아래로 뺄게. 아래로.
세주 아래, 세주 아래. 먹어 먹어. 위 가서 먹어. 스마 싸움해. 이렇게 괜찮아. 싸움 보자. 싸움 보자. 괜찮아? 레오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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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나부터. 괜찮아?
아래 위로 와, 위로 와, 위로 와, 얘들아, 얘들아, 위로 와.
이제 빠지면서, 이제 빠지면서.
빠지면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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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다 빠져.
끝났어, 끝났어. 끝, 끝, 끝. 살아, 살아, 살아.
Mid clear. 근데 이거 잠깐만. 못할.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충분해, 충분해.
다음 라인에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거 잭사 오면?
아칼리 못 오지.
그냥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줘, 줘, 줘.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전령 나온다.
Mid 깔아.
이거 더 하면은 나 이번에 템포 볼 거야. Mid 볼 생각 해봐.
응.
쭉 온다
여기서 뛰어봐.
야, 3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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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회.
준비.
해봐.
야, 응수 없어, 없어, 응수 없어, 응수 없어.
안 닿는다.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어, 계속 가. 점프. 점프 on.
얘 봐.
아칼리 끌었어?
아칼리, 아칼리 궁 있다 이제. 아칼리 나 죽었다.
아칼리 뒤에 있어?
아칼리 노구, 그냥 궁 2타야, 궁 2타야. 아칼리 봐, 아칼리 봐.
아칼리 되나?
야, 쭉 줘야, 쭉 줘야.
쭉 가보자, 쭉 가보자.
쫄만하다.
어?
점프 뛰어봐.
자크한테 죽으려고 하겠다 이거.
일로. 여기.
내가 먹게.
Nice.
Nice.
와, 이거를 주크가 와, 이거 어려운 거였는데.
아슬아슬했어요. 1200 몇십 남았었죠.
네.
지금.
이거 top 쪽으로 지금 다 뛰어와봐.
아, 대놓고 뛰러 갈게.
이거 이쪽으로 온다.
1분.
뛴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여기까지.
돌아서 가는 중.
야야야야. 나 죽진 않아.
해봐. 여기.
이것도
여기.
레오나.
레오나.
봐줄게, 그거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이거 카이사, 카이사 뒤로 빠지면서 카이사 봐주면서. 카이사 봐주면서 카이사.
피오랑 죽었어, 피오랑 죽었어, 피오랑 죽었어.
나 잡았어. 아, 제발.
오케이, 이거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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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오케이, 잠깐 왼쪽으로, 잠깐 왼쪽으로.
이거 까비.
예.
이거 아칼리 있다.
어.
해줘야 돼. 까비.
아.
점멸이 있네.
현타가 있는 챔피언이에요.
그렇죠. 붕 뜨는 타이밍에 와야 되는데. 와.
그래서 또 칸 선수가 약간 드리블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네, 근데 시작은 분명히 이제 도약 공격에서 회피를 제대로 못했던 수도 있었고, 그 뒤 교전에서는 그냥 원딜 티어 차이가 딱 느껴지는 장면이었거든요.
네. 이었거든요. 그러면 이게 왜?
네, 같이 붙어줬어야 되는데.
와.
그러니까 3대 2인데 사실 1대 2 같은 느낌이었어요.
노틸 조금 멀어 우리.
치고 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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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했거든?
까비.
싸워보자, 싸워보자. 아니 천천히, 천천히. 미드 밀자. 바로 쪽 가자, 바로 쪽 가자. 못 따라가, 못 따라가.
야, 여기?
안돼, 안돼, 안돼. 못 따라가.
미드 1차, 미드 1차.
11을 아마 밀기 빡셀 수도 있어.
여기야 어차피 있어봤자.
여기서 살짝 때려볼게.
오른쪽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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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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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아칼리 이거 살짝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칼리 오면 봐줄 수 있어 이거.
빼면서, 빼면서 해라.
오면 봐줄게.
안 올 거야, 안 올 거야.
잠깐 오른쪽으로.
자꾸 젤리 됐어.
바로 막을만 하냐 이거 셋이?
막을만 할 것 같긴 한데. 막아야 되긴 해.
막아보자. 나 렌즈 있으니까 천천히 들어가.
나도 그러면은 갔다 올게.
렌즈 써놨어.
가자.
어디 숨어있는 거 조심.
나 tel 탈게 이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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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 탔다 나 일단.
괜찮아, 나 한 턴 빠지면서 할게.
빠지면서 해야 한다 동아.
왜? 잡았어. 조심해.
바로 죽냐, 바로 치자.
이거. 바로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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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너덜너덜은 아 괜히 아래쪽으로 좀 추격을 했나? 라는 생각이 들 만한 상황인 것 같아요. 상대를 그냥 빨아들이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kiting을 합니다. 상대. 이런 챔피언 구성으로 kiting을 해요.
다시 잭스고 또 반격.
그리고 내려오래? 그러면 이제 아래로 내려오죠.
그동안
그러면서 딜하죠. 카이사가.
야.
와.
아니 다른 서포트도 아니고 성훈이 절개 만드는 어그로 핑퐁 능력.
와.
와.
막으러 오면 나 싸움 넘어갈 거야.
막으러 오면 볼 거야. 싸움 볼 거야.
봐줘.
볼 거야, 볼 거야.
봐줘. 잭스 X X.
잭스 봐, 잭스 봐.
앞에 봐도 돼, 앞에 봐도 돼, 앞에 봐도 돼. 사이 높여, 사이 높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
천천히, 천천히. 빠지면서, 빠지면서.
얘 풀 있어. 잭스 풀 있어.
카이사 볼게, 카이사. 노플이야, 카이사.
나 여기까지, 나 여기까지. 빼, 빠져, 빠져, 빠져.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이거 씨.
아, 너무
이게 안 돼? 아, 형, 아, 이게 안 되냐, 근데?
아, 내가 이를 못 꽂았어.
까비, 까비.
잭스 방금 풀 썼나?
쓴 거 같은데, 잭스.
이거 바로 치는 거 봐야 돼. 이거 들어가야 돼, 우리 얘들아.
나 집테리야.
12,000. 괜찮아, 12,000이야.
나 피라랑 같이 안 가도 되지?
어, 같이 안 가. 같이 안 오면 좋아.
형 미드 밀어볼래 그냥? 이거 얘네 뺐거든? 초기화 시켰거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근데 그거 빨리 하는 게 좋아.
빨리 하자, 빨리 하자, 그럼 빨리 하자. 좀 뒤로 빼자, 좀 뒤로 빼서 먹어야 돼. 뺏어, 뺏어.
뒤로 빼서, 뒤로 뺏어, 뺏어, 뺏어. 한다 계속.
뒤로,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안 하죠.
그냥 스마 싸움 하면서 싸움 보자 이거.
스마 싸움 해라.
어, 할게.
나 세주한테 공 박을게.
그냥 싸움 보자, 싸움 보자.
피오라 노플이야. 피오라 상태 안 좋아. 야, 와드 박아봐, 와드 박아봐, 와드 박아봐.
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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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 터졌다.
아, 괜찮아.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나 터졌다. 인지하고 해. 나 터졌어. 요건 먹었는데 나 죽어있어. 피오라 쪽 봐줘. 피오라 쪽 우리.
피오라 풀 없어, 피오라 풀 없어.
피오라.
다
야, 야, 죽으면 게임 끝내면 하거든. 맞아야 돼.
나 우선 살아볼게.
나 살아볼게, 나도.
맞긴 할 듯? 끝나진 않을 것 같아.
아칼리는 텔포 있어. 아칼리는 집 갔다가 bottom 갈만해.
미드만 조심, 미드만 조심. 지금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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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래쪽으로 빼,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쭉 빼야, 쭉 빼야, 쭉 빼야 돼.
야야야, 우리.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괜찮아, 괜찮아.
나 밀고 있다 지금. 쟤 어떻게 싸우려고 할 거야 미친 듯이. 나 안 가, 가야 돼.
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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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나 왜 아무도 안 봐줘?
아, 이거 카이사 너무 멀다.
야.
이거.
피오라 공 빠졌어. 피오라 공 빠졌어. 잘해봐. 야, 젤리, 우리 젤리, 우리 젤리 봐주면 살아.
형 이겨?
이길 것 같은데?
피오라 어딘지 안 보여.
개피야, 개피야, 개피야.
얘 응수 방금 썼는데 금방 돌 거야.
쭉 갈게 내가.
쭉 가자.
너 먹고 가라. 일로 갈게 내가.
나이스.
나이스.
화력이 빵빵한 조합이기도 하고 그리고 결국 드디어 마침내 사일러스가 끝까지 살아서 하는 장면도 나왔거든요.
강만식이 해줬습니다.
네, 한타 때 잭스가 붙어 있으면 어쨌든 좀 느낌이 다르다는 걸 보여줬죠.
맞아요.
아칼리가 결국 여기서 네, 터져가지고
네, 이렇게 사실 계속 휘두르면서 꽉꽉.
와.
네, 잭스도 진짜 예, 뭐 어떻게 안 되죠. 레오나가 잭스 건드려봤지만 택도 없고 당연히.
그래서 그 주크가 그냥 피오라를 계속해서 바지가랑이 붙들어주면서 괴롭혀줬습니다.
네. 이모가 붙들고 삼촌이 마무리.
그렇죠. 예. 11가 도망만 다닌다는 얘기가 올라왔는데 도망만 다닐 수밖에 없.
피오라 bottom이면은 치면서 한번 불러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치면서 너가 때려.
근데 이거 싸움 봐야 되는 게 그 우리 셋이 때려보자. 그 빠르긴 하거든 이거?
존나 빠르긴 해 우리.
야 먹었어 먹었어 동아야 먹었어 먹었어 무조건 먹었어. 세주만 좀 마크해봐 세주만.
응.
먹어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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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먹어. 괜찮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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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왔다 왔다 위로 와 위로 와 위로 와 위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칼리한테 나
피오라 피오라 노플이야?
피오라 잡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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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인이야 가인.
내 쪽 봐, 내 쪽 봐, 내 쪽 봐줘.
피오라 피오라.
이쪽 봐줘.
피오라 못 봐줘?
피오라 봐줄 수 있어.
아 나 미안해 죽었다. 아 가자 끝날 것 같은데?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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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잡았어.
미드 가자 미드 가자.
나간다.
미드
아이 0대2 험하게 당할 팀.
아이 그럼요. 야 강만식 선수가 조금 잠잠하다가 마지막 한타 두 번에서 존재감을 뽐냈습니다.
마지막에
<laughs>
그리고
드디어 활약을 했죠.
김동아가 11kill을 양쪽 다 달성했지만 네, 칸이 내가 진짜 김동아다.
맞아요.
네. <laughs> 야 이러면 억제기도 밀었고요.
데스랑 어시도 비슷한 것도 되게 재밌네요.
네.
이게 어떤 세계선인지. 3세트 가자!
자 이러면 쌍둥이 타워밖에 남질 않았고요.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GG.
이모 삼촌 두 번째 세트를 가져갑니다.
와,
역전에 역전에 굉장히 좀 혼란스럽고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맞습니다.
와.
좋았다.
아 진짜.
아 근데 아 존나 야 여기 존나 빡세다.
잘하긴 한다.
너무 빡센데? 와 너무 빡센데?
아 잘한다 잘한다.
아우 힘들어.
좋았다 그래도 얘들아.
아 저거.